네, 죄송합니다.
자, 아까 갑자기 검은색 봤죠?
아예 못 봤을 거야. 못 봤을 거야.
못 봤나? 본 것 같은데.
봤어요? 못 봤어요?
나중에 댓글로 적어주세요. 이렇게 됐다, 나. 잘게.
잠시만요, 잠시만요. 밖에는 이렇게 환해야 되고. 하. 금색.
왜 노래가 안 나오지?
잘게요.
아, 예.
불 끄고.
난 노래 나와.
잠자는 노래. 잠자는 노래.
Let it go, let it go.
<laughs> 야, 그게, 아침인가?
불 켜야겠다. 아, 이제 불 꺼.
으쌰.
아, 아침이다.
눈눈병사, 눈손병사 잘 있나?
왜 노래가 어쩐지 밤에 안 들렸어. 나 노래가 좋은데.
안녕하세요. 아주머니. 저 빵 좀 얻으러 왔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매트 안녕.
안녕. 너 잠깐만 뒤 좀 돌아봐봐.
같이 가자.
나 비밀번호 좀 입력하게.
됐니?
어, 됐어. 이리 와.
아!
미안. 나의 침실이야.
오.
불을 항상.
네가 매트가 노란색이어서 금발판도 노란색이구나.
네.
좋은 아이더 그. 오, 침실 너무 어두워.
그래. 됐다.
갈게.
응.
우리 집 한번 가볼래?
그래.
와봐. 이 집이랑 비슷해.
기다려봐.
여기.
가자.
나의 힘을 주소서! 헛, 어디야?
아, 여기 있어.
잠시만.
어잉?
아니야, 거기.
어, 여기 아니야? 여기야?
이리 와.
어, 여기네. 여긴 뭐야?
자. 아, 아니야, 아니야. 아무것도 아니야.
아무것도 아니야? 농장이야, 농장?
아니야.
아니면 그 옷 놓는 곳이야?
어?
아니면 가면 막혀 있어?
내 비밀이야. 저기.
아, 그래? 비밀번호 입력하는 곳이구나.
여기가.
오.
나 노래도 나와, 여기. 잘 들어보면 노래도 나와.
우와.
신기하지? 나 잘 때 맨날 노래 듣고 자.
너무 크다, 그거. <laughs>
나 맨날 노래 듣고 자.
볼게. 아, 뭐야.
잘해봐. 미션 임파서블.
잠깐만, 잠깐만. 아니, 잠깐만, 하지 마봐. 5, 2, <laughs>
<laughs> 아니, 그것은.
아니다, 아니다.
아, 이제
오, 아니다.
6시네. 일단 나중에 가고.
잠깐만. 나 이것도 회로야.
잠시만. 노래를 한번 바꿔보자.
오하.
응, 소리가 바뀌었어.
딴따란.
딴따단. 딴따단. 이게 더 낫다. 박자도 맞아.
어허! 야, 밖에 나갈 때 이렇게 끄고 나갈 수 있게 해놨어. 대박이지?
대박이네.
다시 오면 켜고, 잘 때 또 이렇게
꽃도 심어주고.
빨리 밤아 되라. 내가 좀 실험 좀 해볼게.
오.
어디서 깨어나나. 뭐야? 따다 안 되네.
친구야, 난 다 됐어.
안녕하세요.
뭐 마당까지 완벽히 됐어.
아, 그래요?
나 다 됐니?
네, 다 된 종로? 다 된 정도?
종류? 다 했으면 확실히 말하고 못했으면 그냥.
다 됐습니다.
자, 이제 평가 시작합니다. 누구부터 할래요?
저부터 하겠습니다.
예, 소개해주세요.
이리 오세요. 네, 여기는요.
예.
이렇게
제 소시도 구경하네요.
이리 오세요. 네. 여기에 아주머니가 있어요.
어, 어, 여기 아주머니 있네.
네, 아주머니가 이렇게
아주머니, 뭐 있으세요?
이라.
빨리 와.
야, 뭐 없어. 야. 아, 이제 아무것도 안 했어요.
어, 뭐야, 뭐야?
아, 아니야, 아니야.
여기는 내 집을 지키는 눈는 병사랑 눈순 병사야. 뒤돌아보고 있어봐.
어디서 많이 봤는데.
뒤돌아보고 있어. 나 비밀번호 입력할 거야.
예.
됐어. 어? 기다려보세요. 여보세요. 지금 세준이 집. 응. 네, 끊어. 아.
자, 내일 매트 컨텐츠는 내일 하고요. 일단 마지막.
잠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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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만요.
왜요?
오세요. 빨리 오세요.
자, 소개해주세요. 화로가 천지네요.
여기가 북극이잖아요.
화로 천. 아, 그래서 따뜻하게.
네, 이렇게 따뜻하게 됐고요.
여기는 침실이나 보네요.
네, 그리고 여기는
이게 왜 이렇게 복잡해요?
복잡한 게 아니라 잘 때 이렇게
어?
어?
이상.
아,
오히려 그게 더 귀찮아요.
봐봐요.
두 개 더 꺼야 하잖아.
잘 때는, 아니, 이렇게 켜져 있는 상태에서 잘 때는 이렇게 하고,
또 갈 때는 이렇게.
갈 때 이렇게 끄고 나가게.
뭔가 복잡하다. 됐나요? 이제 이게 끝이에요?
네, 됐어요.
예. 다음 저희 집으로 가죠.
응.
자, 저희 집은 여기 보세요. 여기 이렇게.
네.
자, 여기 첫 입장하면 이렇게 마당 뭐 이렇게 호수도 있고 뭐 여기 선인장도 있고 뭐야고.
오.
예, 초인종.
<laughs>
<laughs> 초인종 누르세요.
미안. 네. 어.
오세요.
네.
자, 처음에는 제가 아직 여기는 안 꾸며가지고 넓어요. 자, 여기는
근데 아까 골렘은 어디 갔어요?
아, 골렘이요? 너무 말을 안 들었어요. 여기는 화장실입니다. 여기 마음대로 응가 썼었죠.
아. <laughs>
자, 다음.
다음. 여긴가요?
아니요, 거기는 실은 저의
어? 여기. 네.
비밀 문입니다.
비밀문.
나중에 못 들어갈 때 여기로 들어갑니다. 아, 오세요!
아.
자, 다음은 저의 침실입니다. 자,
여기에 노래를 들으면서 이렇게 편안하게 잘 수 있네요.
밤, 예, 그리고 나중에 이렇게 불을 켜고, 나중에 잘 때 이렇게 불을 켜고.
근데 이것 때문에 너무 안 어두워요. 이제 어둡네. 그리고 이 횃불 때문에 너무 안 어두워요.
너무 어두워.
그쵸, 이렇게.
자, 감사합니다. 자, 이렇게 여기는 저기
이렇게 다 꺼야 돼요?
예.
아,
<laughs> 불편한 점이 불편. 이게 저희 집의 안 좋은 점입니다.
귀찮겠다.
이거 끄죠. 아침이니까. 아, 너무 귀찮아.
됐다.
자, 저희 집 소개는 끝났어요.
잠시만요. 제가 바이비페.
미션 임파서블 집 바이비페 끝났어요.
님 삭제할 건가요?
예?
삭제할 건가요?
일단은 사진을 찍으시다. 여기에서 사진
기다려봐요, 기다려봐요. 기다려봐요, 기다려봐요, 기다려봐요.
하고 안에는 안 찍고요. 세 번 찍을 거야.
사진 찍었습니까?
세 번 찍을 거야. 세 번. 이렇게. 하고
아, 니꺼 하고 이렇게?
좋지?
응.
이렇게 와, 완벽해. 이리 오시죠.
네, 잠시만요.
아, 이렇게 하자.
엔딩은 누구 집에서 할까요?
여기 가운데.
기다려봐요.
넌 눈에 있고 난 모래에 있을게. 여보세요?
오케이.
여보세요?
기다려보세요.
검 들고, 다이아 검 들고.
다이아검 들고.
넌 눈에 있어. 눈. 응, 그래요.
안녕하세요.
자, 재밌게 보셨나요? 매트님 재밌으셨어요?
네, 제가 건축을 이렇게 오랜만에 해보네요.
제가 생각하는데. 건축 방송을 대신 못하는 대신 제가 원래 이거 안 하려고 했는데 그냥 하기로 했습니다. 건축은 매트가 좋아할까 좋아한 걸 해줘야죠. 자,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해주시고요.
아. <laughs>
댓글도 많이 많이 써주세요.
네.
매트님 방송도 많이 많이 봐주세요.
전 볼 게 없어요, 근데.
맞아.
<laughs>
뭐 한다고? 일단 마크 조금 동사 그거 하고. 뭐 찍어? 또 뭐,
생존이나 그런 거.
그거 뭐. 그때 찍은 뭐지? 아가리오. 응.
음.
그때 뭐 오류 났다고. <laughs> 아, 예?
저 봐봐요.
하다! 감사합니다, 이거 바로.
자, 일단 한번 백님이 하는 백매 타임 한번 이렇게.
냐냐냐냐. 저는 매트 타임.
저 장타임.
스티브 타임.
아, 스티브 타임. 하나, 둘, 셋.
매트 타임.
스티브 타임. 아, 잠깐만, 내가 안 맞췄다. 다시. 하나, 둘, 셋.
매트 타임.
아, 스티브. 아, 진짜. 아, 이게 맞아.
제가. 하나, 둘, 셋.
스티브 타임.
끝!